안녕하세요. 오늘 합천을 가기로 했었는데요. 그 합천 그 전시장 PCR 검사 확인서를 가져와야 된다 해서 제가 못 갔습니다. 그걸 사전에 했어야 되는데, 예, 그걸 못해서 못 내려가고 오늘 그냥 산에를 왔습니다. 저희 지역에서 보령에서 이제 가장 북쪽 천북 그 사호리라는 쪽인데요. 여기도 비교적 난이 전에는 많이 있었던 곳인데, 예, 난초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빼곡하게 빽빽하다 보니까 이건 소나무 좀인가 그 벌레 흔적만 보이네요. 자, 아이, 꼭 가봤으면 했는데, 예, 가면 또 많은 분들도 뵐 수도 있고, 그런 상황을 놓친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다른 전시도 계속 그런다고 하면은 지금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네요. 저희 지역에서도 3월 둘째 주에 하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올 봄에 제가 과연 몇 군데나 가볼 수 있을런지. 예, 제가 알기로는 그쪽에 뭐 그 어떤 관계자 또는 거기 뭐 상인연합회 이런 데만 거기 전시회를 입고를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만 저는 하는 걸로 알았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는지 몰라도 어제 그렇게 갔다 온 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못 갔어요. <laughs> 한번 덕분에 이제 산에는 한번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제가 1시간 넘게 지금 여기를 짓거든요. 난초를 하나도 아직 못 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완전 원시림이에요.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들어오지 않는 곳. 뭐냐면 워낙 그 오지 중에 오지입니다. 아, 근데 여기는 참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요. 야, 이렇게까지 없을 수는 없는데, 자, 여기는 소나무 한 그루만 있어도 난초가 있었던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90년대 초에 얼마나 <laughs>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냐면요. 그 천북에 난초하는 분이 한 3분 정도 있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실 겁니다. 오래되신 분은 옛날 주산학원 아시죠? 주판을 튕기는 학원이 있었어요. 그럼 면단위도 있었습니다. 이 천북에 이제 그 학원 하시는 분이 난초를 하셨어요. 제가 이제 저도 이제 학원 할 때였으니까 이제 학원연합회에서 이렇게 알게 되고 이야기를 들었는데, 전에는 이제 자전거를 타고 산에를 다녔죠. 산에를 다녔는데, 난초를 <laughs> 바로 이곳 산지인데 난초를 캐러 와서 이제 앞에 분이 중투를 하나 산채를 한 거예요. <laughs> 중투를 산채를 해서 자전거 짐바 있죠. 짐 뒤에 앉는 곳, 그 짐바 사이에 중투를 끼워 갖고 이렇게 집에를 가는데 이게 털썩거리니까 이게 빠졌던 모양이에요. 근데 뒤에 오던 분이 그걸 <laughs> 주웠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정도로 중투가 흔했다. 그래서 네 거다, 내 거다, 내가 캤으니 내 거다, 아, 내가 주웠으니 내 거다, 이래가면서 우스갯소리를 했던 그런 장소인데 세상에 난초가 단 한 개도 보이지 않습니다. 이 어떤 무슨 일인지를 모르겠어요. 이런 정도로 여기가 이렇게 변해버렸어요. 자, 나무의 문제 같지도 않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다 없어졌는지. 그 이후에 이제 그 또 보령 이제 시내 분이 이쪽에 들어와서 중투를 또 캤는데, 아니 이 상황에 이게 난초는 최소한 한 개는 보여야죠. 오늘 잘못하면 단 한 개도 못 보고 갈 가능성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없습니다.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아직 못 보는 걸까요? 다르다면 제가 90년대 중반에 여기를 들어와 봤는데 그때만 해도 많았거든요. 그런데 그때하고 다르다면 부엽이 그때는 이렇게 없었다는 거, 요 차이밖에 없어요. 나무가 커졌고, 와, 지금 완전 원시림이거든요. 저렇게 뺑뺑 둘러 지금 이런 상태인데 한 개도 안 보여요. 한 개도. 야, 이럴 수가 있나. <laughs> 아무튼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? 참 산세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잡목이 있고, 그 다음에 활엽수지대가 있고, 다시 또 침엽수지대가 있고, 바닥도 경사면도 이런 정도 경사예요. 바닥에 보일 정도로 부엽층이 얇습니다. 중요한 건 소위 제가 말씀드리는 춘란, 보춘화죠. 보춘화, 우리 원예성이 없는 일반 난초를 민춘란 또는 보춘화, 뭐 꿩이밥, 그리고 보령에서는 개난이라고 그랬습니다. 이게 없어요. <laughs> 아직까지도 못 보고 있습니다. 같이 지금 아우님 한 분하고 같이 들어왔는데 6포기 봤답니다. 저보다 낫네요. 역시 젊은 사람이 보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? <laughs> 참, 와, 이 머피의 법칙인데요, 진짜. 아, 과연 오늘 진짜 끝까지 못 볼라나요?
자, 아직까지 지금 좀 이동을 했어요. 다시 또 이동을 해서 다시 들어왔는데 역시 여기도 없습니다. 오늘 저 확실하게 머피의 법칙이에요. 이게 참 보춘화, 그 민춘란이 이렇게 귀한지 몰랐습니다. 오늘에서야 <laughs> 제가 이런 걸 새삼 느끼게 하네요. 자, 한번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야말로 오늘은 머피의 법칙의 날이 확실하네요. 자, 장소를 옮겼는데 또 눈발만 날리고요. 난초 역시 한 개도 못 봤습니다. 그러면 오늘 몇 군데를 탔는데도 난초를 못 봤다. 이거 참 기가 막힐 노릇이네요. 해안 쪽으로 주로 이렇게 돌았는데 난초를 못 봤고요. 더욱더 기가 막힌 일은 합천에서 연락이 왔어요. 아는 지인들하고 연락이 왔는데 PCR 검사 안 해도 들어갈 수 있다고 <laughs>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. 그러면 저보고 어떡하라는 얘기인지 참나. 아침에 가려고 준비했다가 못 갔는데 PCR 검사서를 확인 않고도 관람객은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럽니다. 아이고, 나 참. 와, 이때 자막 딱 깔고 슬픈 음악 딱 깔고, 와, 오늘 머피의 법칙 이거 딱 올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어이없는 날. 아무튼 항상 건강 유의하십시오. 정말 걱정이 많이 됩니다. 그렇지 않아도 봄이면 건조해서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이 많잖아요. 호흡기 질환 조심해야 되는데 거기다 오미크론이 지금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번져나가고 있죠. 집단 면역이 생길 때까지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잘 챙기시는 수밖에 없어요. 그렇게 해서 건강 유의하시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머피의 법칙, 정말 한 개도 못 본 적이 제가 과연 있었느냐? 없었어요. 충청북도나 그 경상북도 초창기에 우리 탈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, 개척사냥 할 때 최소한 못 받아 한두 개는 보고 내려오거든요. 아무 데 가도. 그런데 그 많던 보령 지역의 북쪽 지역이죠. 여기서 이런 일이 있으리는 상상도 못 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